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들하고 먼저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일이 많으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앞 뒤로 또 인사합니다. 앞에 계신 분, 뒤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옆에 있는 딱 이렇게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예수님만이 당신을 더 풍성하게 하십니다. 이것을 두 분씩 두 분씩 눈을 맞춰가면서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만이 당신을 더 풍성하게 하십니다. 아멘. 제가 목회하면서 어떤 때는 참 그런 가슴 아픈 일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어요. 어떤 가장이 저에게 와서 이런저런 말씀하시는 중에 정말 아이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키우고 싶었는데, 그리고 내 가정은 내 힘으로 잘 지키고 싶었는데 경제가 안 풀린다고, 사업이 안 된다고. 그래서 정말 이제는 월세도 밀리고 가게를 접으려고 하는데도 또 팔리지도 않아서 그래서 계속 빚을 지고 있다고 하는데 눈물을 왈칵 쏟아요. 그러면서 내가 울면 안 되는데 막 이래요. 근데 그 가장의 눈물을 보고 있는 목사도 눈물이 나지 않겠습니까? 같이 가슴이 아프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저렇게 울고 살게 하시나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보내서 정말 죽지 못해 살고 가슴치며 살게 하시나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거지요. 그때 제 마음속에 이 성경을 통하여 어떻게 해답을 찾을까? 왜 하나님은 행복을 원하는 사람에게 눈물을 주고 살맛난 인생을 살고 싶은 사람에게 죽지 못해 살게 하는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 살다가 어려운 일 생기면 정말 하나님 살아계실까? 하나님이 정말 날 도와주시는 거 맞나? 이런 생각이 불현듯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거라고요. 그런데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입장이 하나님의 입장이라면 하나님 입장에서 한번 여러분을 바라볼 때 어떻게 하길 원하실까요? 영혼의 구원받는 것이 더 급선무가 아닐까요? 세상의 성공에 취하고 또 이 세상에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취해서 거기에만 푹 빠져 살아갈 그런 사람을 때로는 연단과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께로 부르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걸 보게 하여 주셔서 구원받게 하시고, 그래서 영혼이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그 초상집 같은 인생, 울고 사는 인생, 눈물을 쿡쿡 찍어내는 그 아픈 인생을 이제는 행복한 인생, 살맛난 인생, 그리고 밝은 빛에 살고 있는 잔치집 같은 인생으로 바꿔주시길 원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이 세상이 영원히 살고 있다면, 이 세상에서 죽음이라는 게 없다면 굳이 뭐 영혼의 구원이라든지 그런 연단 고난 같은 걸 통하여 굳이 뭐 사람이 구원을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안 하실 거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죽거든요. 그런데도 그걸 모르고 살아요. 코앞만 보고 사는 거예요. 매년 한국에서 죽는 사람이 약 28만 명이 넘는데요. 그러니까 28만 명의 숫자가 죽어가니까 내 차례도 언젠간 오겠지요. 한 사람도 피하지 못하고 우리는 때가 되면 다 죽는 거예요. 그 죽음은 젊은 사람에게, 나이 든 사람에게 순서대로 오는 게 아니라 그것은요, 정말 누구에게 올지 모르는 거예요. 건강하던 사람도 갑작스럽게 어구, 아무개가 그랬대, 이런 얘기를 듣도록. 그리고 장례식장이나 화장장에 딱 가서 보면 너무 젊은 사람이 거기에 사진이 영정으로 딱 앉아있는 거 보면서 저렇게 젊은 사람도 죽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사람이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심판 죽어봐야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심판에 통과되고 천국에 확실히 들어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만 하나님이 복 주시고 챙기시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보는 거예요. 어차피 지옥 가고 어차피 그냥 인생 살아갈 거야, 하나님이 기도응답 주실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나 어찌됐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구원 받으셨습니까? 혹시나 이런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이고, 하나님 사랑이시는데 하나님이 아이 설마 지옥을 만들어 놨겠어. 그 사람들이 하는 소리지. 그냥 이 세상에 그냥 착하게 살라고 그런 거 해놓은 거야. 그 사람이 그거 꼭 지옥 뭐 천국 그 유치하게 그런 소리 들어가면서 살아야 돼. 그냥 착하게 살면 되지. 그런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거짓말 하실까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심판에 대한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21장에 있는데 한번 20장에 있는데 11절서부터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한계시록 20장 11절입니다. 11절부터 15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그러니까 그 심판에서는 사람들의 행위를 가지고 심판을 받아요. 근데 그 행위를 통하여 구원받을 사람이 없는가 봐요. 그러니 생명책에 기록이 돼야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 세상 살면서 그렇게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사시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있습니까? 아이, 그거야 가봐야 알지. 그걸 어떻게 여기서 아멘 그런다고 생명책 이름이 딱 올라갑니까? 막 이렇게 말씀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럼요, 가봐야 알지요. 죽어봐야 아는 거죠. 근데 죽어봐야 알지만 이 세상에도 죽을 다음에 알 그것을 미리 증거를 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저 사람이 천국 갈 사람인지 지옥 갈 사람인지를 죽은 다음에 심판대 앞에 딱 가서 거기서 이렇게 알게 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있을 동안에 다 알게 된대요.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 한번 고린도 후서 5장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고린도 후서 5장입니다.
<clears throat> 1절서부터 5절까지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잠깐만요. 우리의 장막집이라는 건 바로 이 육신을 말해요. 우리 육신이 무너지면, 쉽게 말하면 우리 육체가 죽으면, 이런 뜻입니다. 거기서부터 한번 우리의 장막집, 거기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읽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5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우리가 읽었지만 무슨 말인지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조금 설명을 드린다면, 우리가 이 육신이 죽으면 우리가 손으로 만들지 않은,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만드신 저 천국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 들어가기 전에 보증으로 우리에게 입장권을 미리 주는데 그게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천국에 들어가는 게 확실해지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천국 티켓을 못 받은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최소한 그거는 받아놓고 살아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성경 고린도 후서 1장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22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1장 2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다시 한번 읽겠어요. 고린도 후서 1장 22절에 시작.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그럼 우리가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성령 받았어요? 구원 받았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멘 그래요. 근데 아멘이라고 하는 그것보다 중요한 건 성령을 받은 증거가 나타나요. 성령을 받은 사람은 성령이 내게 오셨다는 그 표식이 있어요. 표식이. 그게 고린도 전서의 12장에 보면 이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지는 거죠. 3절이에요. 고린도 전서 12장 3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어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근데 이 말씀을 잠깐 두고 보세요. 여러분, 성령이 내게 오시면 예수님 주님이라고 고백한대요. 그리고 성령이 내게 오셔서 내게 계시면 예수님 그분을 여기 성경에 보니까 저주하지 않는데요. 예수님에 대한 것, 예수님과 관계된 것을 욕하지 않는데요. 쉽게 말하면 성령 받은 사람은 교회 욕 안 해요. 성령 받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 욕 안 해요. 성령 받은 사람은 혹시나 그런 얘기를 들으면 가슴이 아프지. 아무개 아무개가 왜 그랬을까? 하나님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이렇게 가슴 아프지, 거기에 동조해가지고 이러면서 같이 욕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우리 아버님이 세상에 남들이 생각할 때 아이고 아버님이 그거 하셔? 이렇게 말할 만큼 그렇게 좀 천하다고 여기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진짜 그 자식이 제대로 된 자식이라면 자기 아버지를 누가 욕하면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해서 누가 뭐라고 막 하면 아니야, 우리 아버님은 그래도 나를 위해서 그렇게 애쓰고 우리 가정을 먹여 살리려고 저렇게 힘든 일을 하시는 거야 하고 아버지 편을 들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게 그 자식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고 성령이 내게 와 계시는 사람이라면 누가 교회 욕하면 아니야, 누가 교인 욕하면 아니야, 누가 예수 욕하거나 기독교를 욕하면 아니야. 사람마다 다 똑같은 게 아니야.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지만 사실 기독교는 그렇지 않아. 한국 근대사를 봐. 우리나라 독립운동가의 대부분이 크리스찬이야. 33인의 민족 지도자 중에 16명이 크리스찬이었어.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의 복지시설에 일하고 있는 사람 80%가 크리스찬인 걸 알고 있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된다고요. 교회가 얼마나 많은 선한 일을 하는데 개중에는 어물전 망신을 시키는 꼴뚜기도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래. 이름은 목사고 장로라도 천국 갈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 거야. 혹시 죄져서 넘어져도 언젠가 돌아올 사람이라서 하나님이 그러신 거야.
교회는 그렇게 나쁜 곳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얘기가 막 있을 때 거기서 뭐 남 얘기 듣는 것처럼 이렇게 쓱 지나간다? 그럼 아직 좀 의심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윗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딱 구분되는 사건이 있는데 그게 골리앗 사건이에요. 골리앗이 딱 나와갖고 외칩니다. 야, 하나님 믿는다고, 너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하나님 어디 계셔? 이러면서 나하고 싸울 사람 나와봐. 아무도 안 나가요. 하나님 욕을 해도 아무도 거기에 나서지 않아요. 다 바위 뒤에 숨어요. 근데 다윗은 달라요. 자기는 군인도 아니고 아직 전쟁터에 나갈 만한 나이도 아닌데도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가슴 속에서 울분이 일어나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어떻게 저렇게 막말을 하나? 내가 저 사람하고 같은 하늘 밑에 살 수가 없다. 그래서 무기도 없는 그가요, 돌멩이라도 들고 나가겠다, 막대기라도 들고 나가야지, 이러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뒤에 슬슬 숨어버리는 수많은 군인들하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아파가지고 가슴을 떨면서 돌멩이 막대기를 들고 나아가는 다윗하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누구의 편이 되고 싶어 하겠어요? 마찬가지예요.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 속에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요, 예수를 부인할 수가 없어요. 베드로도 똑같은 베드로지만 예수님을 3년 반 동안 따라다니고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거 보고 별일을 다 하는 걸 듣고 보고 다 했어도요, 조그만 계집아이 앞에 가서도 나 예수 몰라 그래요. 그런데 성령을 딱 받고 나니까 매를 맞아도 고난이 찾아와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아요. 사람들 앞에서 예수를 시인하게 돼요. 그게 바로 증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의 마음속에는 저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여러분 가슴속에 꽉 자리 잡혀 있다면 하나님이 그 사람은 책임져 주십니다. 인생에 곡절이 있어도, 인생에 여러 가지 부침이 있다 할지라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부족함이 없게 해줄게 그랬어요. 여호와가 목자가 되시는 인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주님이 함께 해주신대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대요. 그래서 어둠에서 빛으로, 초상집에서 잔치집 같은 인생으로 바뀐대요. 세상에 살면서 울면서 살고 가슴치며 살 일이 있어도 예수 앞에 딱 나와서 진심으로 구원받고 성령이 내 속에 와 계시면 엎어지고 넘어지는 환경이 서서히 바뀌어요.
하나님이 정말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정녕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그래서 여러분 다 구분이 돼요. 성공과 출세를 목표로 인생을 살아가는지, 저 천국을 목표로 살아가는지. 천국을 목표로 살아가는 사람은 이 땅에 살면서 고난이 오고 시련이 와도 거기서 주저앉지 않아요. 저는 옛날에 봤던 코바디스라고 하는 그 영화, 혹시 여러분도 보셨습니까? 혹시 못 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영화를 여러분들에게 한 7분 정도 길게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방송실에서 준비를 했거든요. 한번 코바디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 순간에 그 두려움이 왜 없겠어요? 왜 고통이 없겠어요? 근데 그들은 그 죽음 바로 이후에 있을 낙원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움 앞에서도 당당하게 찬양을 해요. 저희 그냥 영화가 아니라 우리 기독교 역사가 그렇게 해왔다고요. 어떤 사람은 토백혀서 죽고, 어떤 돌 맞아 죽고, 어떤 사람은 불에 태워 죽고, 이렇게 죽는데도 계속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왜요? 내 속에 있는 성령이 그로 하여금 막 충동을 하는, 견딜 수 없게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건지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번에 브라질에 보니까 크게 막 댐 3개가 무너져 갖고 흘러내렸대요. 그 막 산에서부터 그냥 토산물이 막 확 쏟아져 내려온 걸 이렇게 봤는데 나는 피했어. 그런데 저기 어떤 어린아이가 놀고 있다. 그럼 여러분, 그냥 네 팔자야. 너 그렇게 죽는 거야. 그러고서 그냥 있을 사람이라면 정신병자겠지요. 뛰어내려가서 그 아이를 어떻게든지 건질 거예요. 사람들이 비웃고 알지 못하니까 막 별소리를 다 해도 거기서 막 깔깔 웃고 그 모든 사람들이 그러는 그 자리에서도요, 기 안 죽어요. 왠지 아십니까? 지금 잠깐 후에는 내게는 천국이 있어. 사자가 내 목을 꽉 물어서 숨통이 끊어지는 그 고통도 엄청 크겠지만, 어떤 사람은요, 암에 걸려서 1년씩 6개월씩 그 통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막 뼛속으로 파고들어가는 암세포 때문에, 그래서 아무런 치료제도 없이 마약 이렇게 써 있는 걸로 진통제로 맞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다고요. 그런데도 신앙을 딱 붙잡고 나는 이 땅에서 떠나면 천국이 저기 있어. 그런 분들 마지막 임종에 가서 보면요, 웃어요. 편안하게. 이제 드디어 내 인생의 고난은 끝났구나. 내 삶의 모든 짐은 이제 벗는구나.
이렇게 천국을 예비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속에 성령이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있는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쭤볼게요. 성령 받으셨습니까? 그 성령이 여러분 속에 있다면 오늘 이 말씀처럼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한대요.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죽어가는 사람들 앞에서, 수많은 사람 앞에서 그냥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사자밥이 되는데도 예수를 안다고만 하면 잡혀갈 수도 있는데도 그거를요 드러내요. 드러내요. 그래서 막 끌려가요. 불태움당하고 핍박당하고 죽고 온 가족이 몰살당하고 그래요. 그런데도 예수가 당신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예수가 구원의 문입니다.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저 로마가, 저렇게 비웃던 로마가 313년 콘스탄티누스 대제 때 확 뒤집어져서 예수를 믿는 국가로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원하고 있는 게 있어요. 첫째, 구원받아라. 예수 믿고 하늘나라 갈 수 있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라. 성령을 품어라. 성령을 모시고 살아라는 거예요. 두 번째, 너 혼자 살지 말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건지는 자가 되라. 그래서 성경은 말해요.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라. 사람들 앞에 기죽지 마라. 하나님이 지금 내 편이신데 왜 기죽고 벌벌벌하고 말 한마디도 못 꺼내느냐. 지금도 28만 명이 1년에 죽어가는데 교통사고로 죽는 사람만 해도 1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요. 교통사고로 약 1만에서 2만 명이 죽어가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 믿어라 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이 내게 계시면 영이 잘 되는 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대요. 대한민국은 믿는 사람의 손에 운명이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 복을 주실 만한 사람이다, 복을 주실 만한 국가다, 복을 주기에 합당한 민족이다 여기시면 우리 민족을 들어서 세계를 변화시키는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실 걸 저희는 믿습니다. 저렇게 수많은 피 흘림이 있었기에 로마가 세계의 강대국이 되고요. 그리고 저 유럽이 세계의 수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고요. 우리 대한민국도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지금까지 수많은 교회들이 반듯하게 계속하여 성장한다면 전 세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울어도 안 되고 애써도 안 되는 그 모든 초상집 같은 인생을 예수를 통하여 더 풍성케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시고, 여러분도 잔치집 인생이 되시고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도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